안녕하세요. 삼백십오 매니아의 다현입니다. 오늘 그 공지해드릴 게 몇 가지 있어요. 어, 음, 내일은 제가 이사를 가는 날이에요. 이제 내일 이사 가는 날부터 이제 유튜브 그 올, 자주 올릴 건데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. 그 주말 오후 세 시 십오 분인데 평일에는 이제 재량휴업일이나 공휴일이 아닌 이상은 영상을 못 올려요. 어, 그러면 이제 주말하고 공휴일 일 때 세 시 십오 분에 오후 세 시 십오 분에 동영상 업로드 할게요. 그러면 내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에 만나요. 안녕.